반갑습니다. 주식회의망 전도사 부의화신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 어, 오늘 주말에 홍코님께서 우수 M, M, 뭐야, 에이엠에스 종목이랑, 어, 그 다음에 아까 뭐였지? 세원, 세원 셀론텍. 어, 이 종목이, 음, 하락한 원리. 그러니까 지금 차트가 비슷해가 물어보는 것 같은데, 요게 세원 셀렉, 세원이고 요게 우수거든요. 보면은 요 구간이 똑같잖아요. 이렇게 유사 차트로 보면은 짧게 보면 요게 유사한 거예요. 그 이틀 상승하고 이틀 상승하고 하락 이틀, 요것도 이틀 상승하고 요렇게 하락. 차트를 보면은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 이 비슷한 원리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이거는 달라요. 저는 이거는 어, 세원셀트롭 같은 경우는 어차피 주식이 저렇게 급등하는 건 저는 세력주라 생각하니까, 세원셀트롭 같은 경우는 세력이 나가진 않았어요. 세력이 나갈 시간도 없었고 세력 자체가 아직 자기들이 그거 하진 않았어. 근데 악재라든지 재료에서 재료나 이런 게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떨어진 거고, 이거는 지금 다른 의도라는 거예요. 이거는 세력이 물량을 털 수 있는 자리예요. 저 자리는. 그래서 비슷한 것 같은데 다른 의미라는 거지. 마치 보면은 비슷하다 생각하는데 이거는 지금 이 자리에서는 세력이 물량을 털었다고 저는 보긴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는 세력이 물량을 털었을 수도 있어. 비슷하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세력주기, 이건 세력주기 때문에 어차피. 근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 자리는 지금 세원셀론텍 같은 경우는 주가가 하락을 계속하는 상황에서 지수가 올라와서 모든 그때 지수가 삼월 달에 올라왔을 때 하락을 했을 때 주가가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주가가 하락해서 반등 나왔을 때 보통 빠진 자리들이 요 자리는 거의 대부분 다 비슷한 자리예요. 삼월달 종목을 보면은 다 이런 자리가 나와요. 다 이렇게 비슷하단 말이에요. 주가가. 요 자리가 다 나와요. 그리고 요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요 다음부터 요렇게 횡보를 하는 종목이 있고 상승을 계속 이어나가는, 지수와 함께 상승을 이어나가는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올라갔다 눌려서 이렇게 상승을 계속 이어나가는 종목. 요 부분은 거의, 거의, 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이 차트는 나와요. 이 차트는 나오는데 그 다음 부분에서 달라, 갈라지는 차트가 뭐냐면 여기서 눌려서 요렇게 해서 계속 이어나가는 자리, 그리고 횡보를 하는 자리, 횡보를 하는 거 아니면 주춤주춤하면서 하락하는 자리. 지수는 올라가는데 왜 하락할? 요런 세 개로 딱 나눠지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요거는 거의 똑같고 요 자리에서 이제 갈라지는데 요게 제일 많아요. 요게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많은 게 요거고, 요게 만약에 열 개 중에 요게 요게 한 여섯 개면 요런 차트들이 세 개, 요런 차트들이 한 개 정도 있어요. 두 개 있고, 요게 두 개, 세 개, 요게 한 일곱 개나 한 일곱 개 정도 요렇거든요, 차트가. 근데 이거 세원셀론텍 같은 경우는 왜 다르게 보냐면, 세원셀론텍은 이렇게 횡보를 해, 횡보를 시켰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장기간. 장기간 횡보를 시켰고 이제 이 고점 자리 여기 몇 달 동안 있는 주가의 물량을 갖다가 이슈로 인해서 딱 들었단 말이에요. 고개를 살짝 들었단 말이에요. 고개를 살짝 들어서 바로 훅 빼, 훅 떨어졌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는 뭐다? 이 고개 들었는 이슈에서 뭔가 잘못됐기 때문에 삐꾸가 났기 때문에 떨어졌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물량을 던졌다는 건 아니에요. 저는 봤을 때. 근데 우수, 우수 M, 아, 에이엠에스 같은 경우는 똑같은 이 자리가 있어요. 삼월달 이후에. 차트가 똑같거든요. 삼월달 이후에. 삼월달 이후에 보면은 하락 똑같고 위로 드는 거 똑같아요. 여기서 올라가는 종목이 있었고 눌려서 올라가는 종목이 있고 이렇게 횡보하는 자리가 있댔죠. 횡보를 시키고 돌, 딱 위로 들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얘는 들고 가는 상황이에요. 지금. 얘는 들고 충분히 이 자리에서 사천 원 자리에서 만 원까지 올라가는 상황이고 얘는 지금 올라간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올라가진 않았단 말이죠. 근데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얘는 지금 어, 우수 엠엔이 이만큼이나 상승을 하는 자리란 말이에요. 상승을 해서 여기서 빠지고 여기서 다시 들고 빠지고 다시 들고 빠지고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거는 의미가 다르다는 거지. 여기서는. 여기서는 물량을 정리해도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이 정도 들었으면은. 세력의 단가는 최소한 이 가격대 밑일 거란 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이 가격대 밑에서 매집했지 여기서 매집 안 한다는 거지. 세력이 매집을 여기서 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지. 누군가가 주가를 매집했으면은 이 자리에서 매집 안 해요. 매집을 한다면 최소한 야들은 이, 저, 이 가격대가 이 밑이라는 거예요. 이 밑에 가격이 밑인데, 근데 이 자리에서 굳이 이렇게 훅훅 떨어졌다는 거는 지수 뭐 악재라든지 뭐 호재라든지 재료가 소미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똑같은 재료로 엮었기 때문에 무슨 재료를 이 재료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엮었는데 이렇게 했다는 거는 물량을 어느 정도 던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다는 거. 단기 매매, 단타 매매, 이슈 매매, 테마 매매, 실적 뭐 이런 사람들이 여기 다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는 세력 이게 다 들어와 있는데 지금 세원셀론텍 같은 경우는 아직 사람들한테 이슈를 못 받았고 관심을 많이 못 받았어요. 주식하는 사람들이 누구나 관심 받고 이 종목이 뭐다 이름만 딱 대면 누구나 알고 있다 이런 종목까지는 아직 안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여기서 한 번은 더 올라가줘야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주식이 단기간 내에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날아가줘야지 사람들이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날아가주면 어 이거 뭐 종목이 뭐지? 그 다음에 이슈를 찾는단 말이에요. 상한가 세 번 나오면은 상한가 두 번, 두 번, 두 번, 세 번 나오면은 사람들이 무조건 이슈를 찾아요.
근데 아직은 이거는 이슈를 크게 찾을 그게 안 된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 갑자기 주가가 빠졌다? 그러면 이 재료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올라가는 재료에. 그래서 요거를 다르게 본다는 거예요. 차트는 정말 비슷한데 이것도 물량을 던졌을 수는 있어요. 근데 물량을 던졌으면 이거는 빠지면은 이만큼 만약에 빠진다 치더라도 이건 다시 이렇게 빨리 올라간다는 거예요. 왜? 출발시키려고 하다가 재료에 문제가 생겨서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출발하려고 엮었던 재료에서 그 재료가 소멸되지 않는 이상 소멸이 되든 뭐 어찌됐든 잘못됐을 때는 무조건 주가가 빠지겠죠. 이 종목이 그 종목의 테마에 일단은 엮이려고 했으니까. 그럼 그 테마가 잘못됐다면 빠지는 게 맞아요. 근데 빠져가지고 계속 줄줄 빠지냐는 거죠. 아니라는 거죠. 빠질 때 빠지더라도 그러면 다시 물량을 받아버린다는 거예요. 물량을 다 받으면 빨리 올라온다는 거지. 테마를 바꿔서. 그래서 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수 엠에스, 우수 에이엠에스랑 어, 세원셀론텍 같은 경우는 조금 차트는 비슷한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거는 비슷한 부분인데 전체적인 흐름은 조금 다르다. 그래서 공략하는 부분이라든지 공략이나 이런 거는 조금 다르게 봐야 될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부의화신이었습니다.